오늘 술자리는 아는 동생의 공무원 진급을 축하하는 자리입니다. 자, 우선 저기 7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두 사람이 늦게 오는 바람에 저랑 지훈이랑 먼저 소맥으로 한 잔 걸치는 걸로. 아, 그 시간 약속 안 지키는 거 되게 싫어하는데 뭐 이 동영상 본다고 하면 알겠죠. 너 왜 웃어? 야, 시간 칼이어야 돼. 아, 주메뉴 왔습니다. 해물찜, 대짜. 오늘의 주인공 이분이십니다. 진급. 몇 급 된 공무원이신데 몇 급이라는 얘기는 제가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실례인 것 같고.
한잔 드리겠습니다.
자, 한 명이 안 왔네 아직. 쌍놈이 아, 이거 욕하면 안 되지 이거.
그러니까 그다음에
1년 된 복분자로 마시는 겁니다. 아, 이거 처음에 찍었어야 되는데 술 먹다가 생각나네. 아.
아, 일단 100%는 형이랑 나랑은 여기 또 와.
자, 2차입니다. 자, 2차에는 우리 4S 멤버 다 모였네요. 아, 이 새끼 늦었는데. 예. 자, 저는 빨리 가려고 합니다. 왜냐? 제가 이걸 싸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얘기하면 또 재미없으니까. 오늘 주인공, 이거 얼굴 안 보여줬는데 지금 보여줍니다.
모자이크 처리해주세요.
박준우.
아, 얼굴이 활짝 폈네요. 얼굴이 활짝 폈어.
중랑구청 7급.
7급 공무원 얼굴이 활짝 폈네요.
자, 여기 시차장.
조만간 부장.
자, 우리 앞으로 차세대
그냥 떨거지. 제2의 이재용.
너무 띄워준다. 살이 너무 많이 쪘어요.
<laughs>